대부분의 버블이 생기는 이유가 남들 다 좋다고 그럴 때예요. 국민연금이 고갈은 당연한 거예요. 나머지 남는 돈으로 노후 준비한다 그러면 절대로 안 돼요. 100억씩 하게 되면 나라가 거덜나겠죠. 그건 절대 좌절할 필요 없고요. 절대로 오히려 더 부자가 될 수가 있죠. 20대에 실패한 게 다행이죠. 많은 사람들이 60대에 실패하죠. 그러니까 20대 실패한 거는 굉장히 좋은 약이라고 생각해요. 그것도 좌절할 필요 없죠. 정말로 좌절되는 거는 60대, 70대 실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좋은 레슨을 얻은 거예요. 저기서 무너지면 안 되죠. 그리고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내가 왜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 그거는 내가 금융 지식이 부족했고요. 그런 교육을 안 받았기 때문에 급했던 거죠. 내가 혹시 집을 안 사게 되면 큰일 날 것 같은, 또 내가 코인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은 그런 지식 없이 남들이 부자 되니까 나도 급해서 한 좋은 교훈이죠. 그러니까 또 하나는 뭐냐면 남들이 안 한 거를 노력해야 되는데 남들이 부자 되니까 나도 뛰어드는 거거든요. 대부분의 버블이 생기는 이유가 남들 다 좋다고 그럴 때예요. 근데 그런 거는 이제 경험이 필요한데 20대, 30대에는 그 경험이 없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 하나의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해야 되고 절대 좌절할 필요 없고요. 정말 다행인 건 아까 얘기했듯이 60대에 실패한 거는 정말 문제가 크죠. recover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20대 실패한 거는 내가 살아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많은 성공한 사람들은 그런 실패를 미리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내가 만약에 지금 타임을 다시 돌려서 20대로 돌아가면 내가 한국에서 뭘 했을까? 나는 이제 금융교육을 했었을 것 같아요. 금융에 대한 것, 투자에 대한 거를 가르치는 어떤 기관을 만들거나 학교를 설립하거나 그랬을 것 같아요. 많은 일이 자기가 의도한 일도 있지만 의도하지 않게 생기는 일도 많아요. 그게 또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더 크게 이제 그 사람들을 부자로 만드는 데 내 일생을 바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근데 어떤 이벤트가 일어났을 때 내가 expect 하지 않은 것도 굉장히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인생이 재미난 거예요. 절대로 좌절하지 말고 또 새로운 기회가 열린다고 생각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고 싶은 거죠. 금융업이 사기꾼이 많은 이유는 뭘까요? 금융 문맹이기 때문에 그렇죠. 금융을 이해하지 못하게 되면 사기를 당하는 거죠. 그게 다 포함된 거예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금융에 대한 공부를 했었으면은 사기꾼이 마음대로 못 들어오죠. 사기꾼이 들어오는 이유는 돈이 되는 거거든요. 돈이 된다는 건 뭐예요? 다른 사람들 대부분 금융 문맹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금융 문맹에서 벗어나게 되면 많은 문제가 해결이 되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투자하는 교육을 배우고 어렸을 때부터 주식시장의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그러면 그건 당연히 풀리죠. 개인이 용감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개인이 똑똑해야죠. 그러면 저절로 풀리게 되죠. 나이별로 좀 틀려요. 나는 부자가 되고 싶다. 경제 독립을 하고 싶다. 그러면 우선순위를 정해야 돼요. 내가 20대다 그러면 내가 버는 돈에 내 수입의 10%에서 15%를 무조건 투자를 먼저 하는 거예요. 나머지 갖고 생활비를 써야 돼요. 그래서 그 생활비가 끊어지게 되면 거기서 멈춰야 돼요. 근데 그 순서가 바뀌면 안 되죠. 소비를 먼저 하고 나머지 남는 돈으로 노후 준비한다 그러면 절대로 안 되죠. 그래서 그런 훈련이 필요해요. 내 월급의 10%, 15%는 무조건 내 노후를 위해서 아까 얘기한 연금저축펀드에 주식형 ETF에 투자한다든가 그걸 먼저 하시고, 30대다 그러면 좀 늦었죠. 그러면 20%에서 30%의 자기 수입을 투자해야 됩니다. 40대면 좀 걱정이 되죠. 그래도 해야 돼요. 점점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 내가 노후를 위한 자금을 더 많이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초등학생이 제일 유리하다는 거죠. 그거를 잊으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어쨌든 늦었다고 해서 안 하면 안 되죠. 그리고 이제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야 돼요. 사교육비 끊어야 되죠. 그리고 아이들 미래에 경쟁력 있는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남들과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는 걸 가르쳐 주는 거고요. 공부 못해도 상관없다는 걸 가르쳐 줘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부모가 이 아이를 위해서 정말로 사랑하는구나. 시간 같이 보내고 그게 훨씬 더 중요한 겁니다. 시간을 안 보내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아이들이 대부분 시간을 학원에서 보내잖아요. 그게 가장 잘못된 교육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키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제 그 공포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 애가 혹시 공부 못하면 어떻게 될까? 어차피 학원 간다 공부 잘한다는 보장도 없어요. 그걸 이제 보통 기회비용이라고 얘기하죠. opportunity cost라고 그래요. 우리 애가 학원을 안 갔을 때 어떻게 될까? 부자 되는데 그 문제가 있을까 없을까? 절대로 오히려 더 부자가 될 수가 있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연금저축펀드 그 1,800만 원을 먼저 채우는 게 더 우선돼야 된다. 세금 혜택이 있으니까. 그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미국이 중산층이 많이 나온 이유 중에 하나가 퇴직연금 제도의 개혁이었어요. 1975년에 만든 건데요. 그것 때문에 미국이 지금 강대국이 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노후 준비를 하기 위해서 주식을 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은 잘 몰랐어요. 그걸 정부가 강제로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돈들이 월스트리트에 들어오기 시작했죠. 새로운 기업이 나오는 선순환을 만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물로 얘기하면 마중물이라고 그러잖아요. 마중물 역할을 한 거예요, 퇴직연금이. 그래서 많은 기업이 나왔죠. 한국도 그게 필요해죠. 그래서 가정에서 시작을 해서 연금저축펀드 같은 걸 통해서 55세까지 강제성이 있잖아요. 그럼 우리 아이가 10살이다. 45년을 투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가장 내 돈이 일을 열심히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그것 때문에 부를 창출할 수가 있고, 국가도 좋고 개인도 좋고, 강제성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세금 혜택이라는 게 있잖아요. 내가 낼 세금이 나를 위해서 일한다는 거예요. 엄청난 거죠. 세금 나중에 내라. 사람은 그걸 잘 이해를 못해요. 그러니까 세금을 이연시킨다는 게 엄청난 의미예요. 정부에서 만드는 거잖아요. 너무 좋으니까 1,800만 원 이상 못하게 하는 거죠. 100억씩 하게 되면 나라가 거덜나겠죠. 그 세금 혜택을 주느라고. 근데 1,800만 원까지밖에 못하게 하는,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실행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퇴직 연금저축 같은 경우는 큰 돈이 들어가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작은 돈이지만 55세까지 찾지 못하기 때문에 오랜 기간 투자가 되죠. 거기를 통해서 주식형, 특히 이제 ETF를 투자하라고 제가 얘기하는 이유가 가장 쉬운 방법이다. ETF라는 옛날에는 없었어요. 있긴 있었지만은 그렇게 요새처럼 다양한 게 없었죠. 이제 ETF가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자기가 마음에 드는 ETF 골라서 작은 것부터 투자하는 거죠. 아이들이 스스로 용돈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그런 기틀을 마련하는 게 너무 중요하죠. 국민연금이 고갈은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인구가 줄잖아요. 그러니까 국민연금이 어떻게 되냐 걱정할 게 아니에요. 국민연금은 어차피 나의 최저 생활을 보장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마저도 인구가 줄어들기 때문에 인정해야 되죠. 근데 국민연금이 고갈된다고 걱정하는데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국민연금은 고갈하게 디자인된 거예요. 근데 그걸 걱정하는 게 아니라 그거 갖고 부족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연금저축 펀드를 국가가 만들어준 거예요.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국민연금을 믿으면 안 된다. 연금저축 펀드를 해라. 그 다음에 퇴직연금 반드시 주식형 펀드에 넣어야죠. 퇴직연금도 ETF에 넣으셔야 되고요.